한 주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오십 회차 들어가기 전에 그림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의 이미지는 와이즈토토와 유로 이공이사 홈페이지 캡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선 와이즈토토에선 보기 쉽게 속한 조, 순위, 그리고 두 국가가 과거에 붙었던 전적을 살짝 살펴봅니다. 과거에 전적이 없었던 나라는 최근 경기로 대체했습니다. 두 번째 화면은 그 조에서 몇 위를 하고 있는지와 어느 나라를 상대로 몇 점을 뽑아내고 골의 득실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봅니다. 또 지금 작업하는 시간은 토요일이며 일요일 새벽에 경기를 갖는 국가도 있습니다. 그 점 참조하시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일 경기는 D조 이 위 아르메니아와 크로아티아의 경기입니다. 두 팀은 한번 만난 적이 있고 그때는 무승부 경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크로아티아가 그때보다는 전력이 월등히 강해졌죠. 아르메니아는 경기마다 골을 뽑아내며 팔 득점에 육 실점을 했습니다. 크로아티아 역시 경기마다 골을 뽑아내며 팔 득점을 했는데 실점은 일 실점입니다. 아르메니아의 마지막 경기는 튀르키예와 치렀는데 수비가 보기보다 견고하고 역습도 괜찮았습니다. 튀르키예가 골을 많이 뽑아낼 거라 생각했지만 선취골을 내주고 힘겹게 동점골을 뽑아냈습니다. 튀르키예는 홈에서 이름값 대신 골값을 했지만 그래도 아직 일 위 자리에 있습니다. 크로아티아는 두 번째 경기에서 튀르키예를 두 점 차로 잡고 라트비아를 오 점 차로 잡았습니다. 라트비아 전에서 엄청난 공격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팀의 결과를 예상해보면 아르메니아가 견고한 수비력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으나 상대는 튀르키예를 이 점 차로 잡은 크로아티아입니다. 크로아티아의 공격력은 튀르키예와 비교할 수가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아르메니아의 수비는 그 공격력을 버틸 수 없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홈팀 아르메니아의 패배 가져갑니다. 이 경기는 같은 D조 오 위 라트비아 대 웨일스 경기입니다. 이 두 팀은 예선에서 이미 웨일스가 한 점차 승리를 챙긴 적이 있네요. 넘어가서 라트비아는 사전 전패 중이고 웨일스는 첫 경기에 크로아티아와 비기고 두 번째 경기에서 라트비아를 잡았네요. 라트비아가 비록 전패 중이나 크로아티아전을 제외하면 그래도 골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득점과 실점, 점유율 모두 웨일스에게 뒤지지만 웨일스전은 원정이었고 한 점 차로 졌다는 점을 생각하면 홈인 이번 경기에서 웨일스와 비기거나 잡을 수도 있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전력상 웨일즈가 앞서는 건 분명하나 이변을 노려보기엔 만만한 팀으로 보여지네요. 승무패 중 어느 놈들을 가져가느냐인데 무와 패 또는 승과 패가 되겠지요. 홈팀 라트비아의 승과 패 가져가겠습니다.
삼 경기 아이슬란드와 보스니아 역시 예선전에서 보스니아가 삼 점 차로 이긴 전력이 나오네요. 아이슬란드가 첫 경기에 원정 가서 보스니아에게 지긴 했지만 보스니아가 한 점 차로 잡은 리히텐슈타인을 칠 점 차로 잡고 보스니아가 삼 대 영으로 진 포르투갈에겐 한 점 차로 졌습니다. 아이슬란드는 득점이 보스니아보다 많기는 하지만 그게 리히텐전에서 칠 점을 뽑아낸 결과이고요. 그 외 점유율도 비슷합니다. 첫 경기에 아이슬란드가 보스니아에게 진 것, 그것만 제외하면 둘 다 일 승 삼 패로 갔습니다. 이번에 아이슬란드가 홈인 만큼 보스니아를 잡을 수 있다면 득실차에서 두 팀의 순위가 바뀔 수도 있겠네요. 잡을 수 있을까요? 홈팀인 아이슬란드의 승과 패 가져가겠습니다. 사 경기 오전 전승 중인 포르투갈과 삼 위 룩셈부르크 경기입니다. 두 국가는 과거에 많이도 만났는데 전 경기 모두 포르투갈이 승리했네요. 이번 예선전 두 번째 경기에서도 만났는데 이미 포르투갈이 원정에서 영 대 육으로 잡아버렸습니다. 포르투갈의 마지막 경기가 슬로바키아 전인데 많은 골을 뽑아내지 못하고 힘겹게 승리를 했지만 그래도 승리했다는 점, 십오 득점을 하는 동안 다섯 경기 실점이 제로라는 점, 룩셈부르크를 이미 원정에서 잡았고 이번엔 홈이라는 점, 홈팀 포르투갈의 승리 가져가겠습니다. 오 경기 슬로바키아와 리히텐은 과거에 세 번 만났네요. 그 세 번 중 마지막 경기가 이번 예선전이었고 슬로바키아가 한 점차 승리를 했다고 나옵니다. 원정팀 리히텐슈타인은 오전 전패입니다. 슬로바키아에게 이미 홈에서 졌고 이번에 원정이라는 점, 다섯 경기 득점이 한 점뿐이라는 것과 점유율과 패스 성공률이 말도 안 되게 낮다는 점, 슬로바키아의 홈승리 가져가겠습니다. 육 경기 조 이 위인 스페인과 사전 전패 중인 오 위 키프로스 경기입니다. 두 팀은 과거에 만난 적이 없다고 나옵니다. 분석을 따로 할 필요가 없는 경기입니다. 세 경기에 십 득점을 한 스페인의 홈에서 키프로스가 이긴다는 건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홈팀 스페인 승리 가져갑니다. A조 삼 위와 사 위인 노르웨이와 조지아가 붙습니다. 둘 다 일 승 일 무 이 패로 승점도 같네요. 이미 예선에서 붙었는데 일 대 일 무승부 경기를 했다고 나옵니다. 골 득실차로 노르웨이가 한 계단 위에 있습니다. 똑같이 네 경기를 치렀는데 두 팀 다 골을 많이 넣는 팀들은 아닙니다. 노르웨이는 스페인의 삼 점 차로 지고 키프로스를 이 점 차로 잡았는데 조지아는 스페인의 육 점 차로 지고 키프로스를 한 점 차로 이겼네요. 노르웨이가 스코틀랜드에 지긴 했지만 한 골을 뽑아낸 데 반해 조지아는 스코틀랜드에 이 대 영으로 졌습니다. 두 팀이 이미 무승부 경기를 했지만 이번엔 노르웨이의 홈이라는 점을 생각해 노르웨이의 홈승과 무승부 가져가겠습니다.
팔 경기 이탈리아와 우크라이나 경기네요. 좀 오래되었지만 과거에는 네 번 만나 이탈리아의 삼 승 일 무로 나옵니다. 넘어가서 이탈리아는 잉글랜드에 한 점 차 패배를 했는데 우크라이나는 두 골 차로 졌으며 일요일 새벽에 다시 잉글랜드를 만나네요. 이탈리아는 북마케도니아를 만나는데 무난한 승리가 예상되는 만큼 지금의 순위는 일요일 새벽 경기가 끝이 나면 바뀔 수도 있겠습니다. 두 팀이 모두 상대한 잉글랜드와 몰타를 비교해보면 이탈리아가 약간 우세해 있고 과거 전적에서 이탈리아가 압도했으며 이번에 이탈리아의 홈이라는 점을 들어 이탈리아의 홈승리 가져갑니다. 구 경기는 앞선 경기와 같은 조의 몰타와 북마케도니아 경기입니다. 이번 유로 예선에서 이미 만나 북마케도니아가 한 점차 승리를 하고 이제 몰타의 홈에서 치러지네요. 몰타는 사전 전패 중이고 북마케도니아는 몰타를 잡아 일 승을 챙겼습니다. 북마케도니아가 일요일 새벽 이탈리아에게 진다고 해도 몰타보다는 앞서겠네요. 몰타는 홈이긴 하지만 네 경기에 득점이 한 점뿐이라는 거. 두 팀 다 점유율이 평균에 미치지 못하지만 북마케도니아가 좀 많이 앞선다는 거. 몰타는 우크라이나 전에서 골을 뽑아내지 못한 데 반해 북마케도니아는 똑같이 한 점차 패배기는 하나 두 골을 뽑아냈다는 점. 여러모로 보아 원정이긴 하지만 북마케도니아는 이미 몰타를 잡았던 전력이 있고 모든 면에서 우세하다는 점. 홈팀 몰타의 패배 가져갑니다. 십 경기 F조 이 위 벨기에와 사 위 에스토니아 경기입니다. 과거에 많이 만나 벨기에가 전승을 했고 최근 경기가 이번 예선전에 만났는데 벨기에가 삼 대 영 클린시트 경기를 했습니다. 이 경기도 오래 볼 경기는 아닙니다. 원정에서 스웨덴을 삼 점 차로 잡고 현재 일 위 오스트리아와 비기고 에스토니아를 또다시 원정에서 삼 점 차로 잡은 벨기에입니다. 이번엔 벨기에의 홈이고 에스토니아는 점유율과 패스 성공률도 현격하게 뒤집니다. 홈팀 벨기에의 승리 가져갑니다. 십일 경기 벨기에와 같은 조에 속한 스웨덴과 오스트리아 경기입니다. 두 팀도 많이 만났는데 오스트리아의 삼 승 일 무 일 패로 나오네요. 최근 경기가 유로 예선인데 이미 오스트리아가 이 대 영으로 스웨덴을 잡았습니다. 스웨덴은 홈에서 벨기에에 영 대 삼으로 졌고 오스트리아는 그 벨기에를 원정 가서 일 대 일 무승부 경기를 했습니다. 이미 오스트리아가 스웨덴을 잡은 전력이 있고 두 팀의 점유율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스웨덴은 오십 퍼센트도 나오지 않는 경기를 해왔네요. 스웨덴의 홈이라고는 하지만 오스트리아가 질 것 같은 요소를 찾을 수 없습니다. 스웨덴의 홈패 가져가겠습니다.
십이 경기는 스위스와 안도라 경기인데 과거에 세 번 만났고 당연히도 스위스가 모두 이겼으며 유로 예선에서 스위스가 원정에서 이미 안도라를 잡고 이번엔 스위스의 홈에서 만나네요. 조 일 위와 조 육 위의 싸움이며 득점과 실점이 두 팀이 정반대의 기록을 보이고 안도라의 점유율은 이십구 퍼센트에 패스 성공률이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홈팀 스위스의 승리 가져갑니다. 십삼 경기 스위스와 같은 조 이스라엘과 벨라루스 경기입니다. 오래전 과거엔 벨라루스가 이스라엘을 이겼고 최근 유로 예선에선 이스라엘이 이겼네요. 넘어가 봅니다. 이스라엘은 홈에서 코소보와 비겼고 벨라루스는 코소보를 잡았다는 점. 그거 하나 특이하네요. 그걸 제외하면 약 근소하게 이스라엘이 앞섭니다. 특히 벨라루스의 점유율이 평균치도 안 된다는 점과 두 팀의 실점이 많은 차이가 난다는 점. 벨라루스는 점유율은 적고 실점률은 높은데 이미 홈에서 이스라엘에게 패배를 했고 이번엔 원정이라는 점. 이스라엘의 근소한 우세로 홈승 가져갑니다. 마지막 십사 경기는 루마니아와 코소보 경기입니다. 두 팀은 이번 예선전에서 영 대 영 무승부 경기를 했다고 나오네요. 넘어가 봅니다. 언뜻 보면 일 위 스위스와도 대등하게 비긴 루마니아가 앞서 보입니다. 루마니아는 일요일 새벽 코소보가 비긴 이스라엘과 경기를 하고 코소보는 루마니아가 비긴 스위스와 경기를 하네요. 득점은 루마니아가 앞서고 코소보가 일 실점이 많기는 한데 점유율은 루마니아가 오십 퍼센트가 안됩니다. 코소보는 앞서 세 경기가 전부 무승부였고 최근에 벨라루스에게 한 점차 패배를 했습니다. 골을 많이 내어주는 팀이 아니라는 건 이번에 다시 만나는 루마니아와도 비겼기 때문입니다. 점유율이 조금 나은 코소보가 골을 많이 내어주는 팀도 아니기에 전력은 이 위 루마니아가 앞서나 무승부의 이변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홈팀 루마니아의 승리와 무승부 가져갑니다. 이상으로 열네 경기를 전부 살펴봤습니다. 예상한 걸 체킹해보니 맞춰서 한 것도 아닌데 딱 십육 조합이 나오네요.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나도 무난하고 심심해 보이는 체킹이네요. 전 이대로 구매를 할 것인데 만약 이변이 일어나면 어디서 일어날까를 살짝 살펴봤습니다. 체킹표에 없는 픽 중 이변이 난다면 팔 경기 이탈리아 대 우크라이나 전, 구 경기 몰타 대 북마케도니아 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주 좋은 선택들 하셔서 뜻하시는 바 이루시기 바랍니다.